석굴의 안은 기본적으로 습도가 높습니다. 석굴암으로 가는 돌 곳곳에 핀 곰팡이와 이끼가 이곳 토함산의 습도가 얼마나 높은지를 말해줍니다. 높은 습도를 해결하지 못하면 온전한 상태로 문화재가 유지될 수 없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신라인들은 석굴암 바닥에 구멍을 하나 뚫고 그 아래로 차가운 물이 흘러가게 했습니다. 석굴암 안의 습기는 차가운 물이 흘러가는 바닥으로 모여 땅속으로 스며들었고, 그로 인해 석굴암 내부 공기는 건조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신라인들이 천년 제습기를 석굴암에 설치한 것입니다. 신라인들의 뛰어난 과학 수준으로 기나긴 세월 동안 좋은 상태를 유지한 석굴암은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바닥에 흐르는 물기를 밖으로 빼내고 그 위에 시멘트를 덮어버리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석굴암 내부에 이끼가 끼고 곰팡이가 피게 된 것입니다. 석굴암 내부의 높은 온도와 습기가 빠져나가지 못해 발생한 일이었습니다. 현재 석굴암은 더한 훼손을 막기 위해 유리벽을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불국사에서뿐만 아니라 석굴암에서도 신라인들의 우수한 건축 기술을 엿볼 수 있습니다. 당시 중국과 인도는 암벽을 뚫어 석굴을 완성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당시 기술로 뚫기 어려운 단단한 화강암이 많았기 때문에 화강암을 뚫지 않고 차례차례 쌓아 석굴암을 완성하였습니다. 여기 뚜껑돌인 청계석을 놓음으로써 완성된 돔 모양의 석굴암 천장은 어떻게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었을까요? 답은 여기에 삐쭉삐쭉 튀어나온 무엇인가에 있습니다. 이건 무엇일까요? 팔뚝돌이라고 불리는 이 돌들은 돔 모양의 천장이 돌의 무게를 이길 수 있도록 무게를 밖으로 분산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천년 제습기에 이어 힘의 균형까지 이 모든 것을 계산한 신라인들. 하지만 놀라운 점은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석굴암 본존불 뒤 벽면에는 부처님의 머리에서 나오는 신비스러운 빛, 두광을 나타내는 연꽃무늬 조각이 있습니다. 놀라울 정도의 균형적인 비율을 자랑하는 석굴암. 그러나 이상하게도 본존불의 머리가 연꽃무늬 중앙에 정확하게 위치하지 않는 불균형이 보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기도하는 스님의 위치에서 불상을 보았을 때 본존불의 머리가 두광의 정중앙에 위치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라인들은 참배자의 시선까지 고려하여 석굴암을 만든 것입니다. 예술과 과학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석굴암, 멋지지 않나요? 석굴암은 현재 그 가치가 높게 평가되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